안녕하세요. 청년부 암송팀 시작이반입니다. 이번 대림절에 저희의 14번째 프로젝트인 이사야 11장 암송이 은혜 가운데 장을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번에는 교역자님을 포함한 총 53명의 팀원이 매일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암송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저희 10명이 대표로 이사야 11장 1절에서 10절 암송하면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사야 11장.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함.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laughs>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요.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아멘.
아멘.